신을 맛보지 못한 사랑에 메마른 가슴. 세상 사람이 다 그러하니 세상의 성공조차도 헛되구나. 인간은 죽을 때 삶을 그냥 허비해 버렸음을 깨닫게 된다고 까비르는 말하고 있다. 그대 가슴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삶의 종착역에 도착해서야 삶을 낭비해 버렸음을 깨우치게 된다. 죽음이 문 앞에 왔을 때서야 그대는 자신의 문을 열고 문 앞에 난 신의 발자국을 볼 것이다. 그대는 수없이 많은 기회를 그냥 흘려보냈다는 사실을 죽음이 그대의 문을 두드릴 때서야 깨닫는다. 한 사람이 임종을 맞이하면 식구와 친척들은 커다란 슬픔에 잠기게 된다. 임종을 맞이한 이는 자신이 죽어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비통해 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죽을 때서야 비로소 삶을 허비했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비통해 하는 것이다. 사실 기회는 수없이 찾아왔지만 기회가 자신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수수방관만 했던 것이다. 아무도 죽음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우리는 죽음과 대면해 본 적이 없다. 죽음을 경험해 본 적이 없다. 관심 없는 낯선 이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죽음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죽음이 그대의 문을 두드리기 전까지는 자신이 삶을 허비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죽음이 그대의 문을 두드릴 때서야 그대는 어쩌지? 시간이 없어. 죽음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하고 망연자실하게 된다. 이러한 낭패감은 실패한 인생의 결과이다. 자신의 삶을 올바르게 산 사람은, 자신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찬 사람은 죽음을 기쁜 마음으로 흔쾌히 받아들인다. 삶의 비밀을 체득한 사람은 죽음을 휴식처로 받아들인다. 삶의 수고 뒤에 오는 안식처로 받아들인다. 하지만 보통의 경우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한다. 현재 이 순간 자신의 삶을 낭비하면 그대는 죽음 때문에 항상 불안에 떨게 된다. 신을 맛보지 못한 사랑에 메마른 가슴, 세상 사람이 다 그러하니 세상의 성공조차도 헛되구나.
이 인생은 덧없는 것이다. 그 누구도 시계 바늘을 정지시킬 수 없다. 시간을 거꾸로 되돌릴 수는 더더욱 없다. 시간은 강물처럼 끊임없이 흐를 뿐이다. 순간순간이 자신의 손아귀로부터 빠져나가고 있다. 매 순간 우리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죽음에 다가가고 있다. 죽음은 때를 가리지 않고 찾아온다. 죽음은 용서나 자비라는 말을 모른다. 죽음의 발을 부여잡고 아무리 애원하고 사정해도 우리는 죽음을 단 한순간도 연장시킬 수 없다. 따라서 끊임없이 자신의 가슴을 찾으라. 자신의 가슴이 사랑으로 넘쳐흐르고 있는지 살펴보라. 아직도 자신의 가슴이 사랑으로 넘쳐흐르지 않는다면, 비 한 방울 떨어지지 않는 사막이라면 자신의 머리를 잘라버려라. 에고의 뿌리를 뽑아버려라. 이것이 바로 명상이요, 기도라는 것이다. 이렇게 머리를 자르는 예술이 에고의 뿌리를 뽑는 예술이다. 에고가 사라지는 순간 사랑이 가슴속에 쏟아진다. 생각이 없어지는 순간 사랑이 가슴으로부터 넘쳐흐른다. 신은 끊임없이 사랑의 단비를 쏟아붓는다. 하지만 머리는 사랑이 가슴에 가 닿는 것을 끊임없이 차단하고 있다. 신의 이름으로 깨어나 황홀경을 노닐며 신 앞에서 사랑에 취하고 사랑이 넘쳐흐르는 흥겨운 잔치, 해탈을 집착하는 이는 누구인가? 까비르는 여기서 아주 독특한 것에 대해 말하고 있다. 신의 이름에 취한 이는 잠든 상태에서 깨어나 황홀경을 거닐기 때문에 사랑이 넘쳐 흐른다고 말하고 있다. 하지만 인간의 현 상황은 그와 정반대이다. 모두가 빈 그릇들이다. 모두가 거지처럼 빈 그릇을 들고 다니면서 자신의 빈 그릇에 사랑을 채워달라고 구걸하고 다닌다. 모두가 거지다. 만나는 사람마다 한 움큼의 사랑을 빈 그릇에 던져달라고 애원한다. 모두가 사랑을 구걸하는 눈빛을 하고 있다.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엷은 미소를 짓기만 해도 흥분한다. 인간의 거지근성은 끝이 없다. 연인들끼리도 마찬가지다.
항상 서로에게 사랑을 구걸한다. 우리가 항상 유념해야 할 것은 자신이 사랑을 구걸하는 상대조차도 자신처럼 사랑에 메말라 있다는 사실이다. 상대가 자신을 위로해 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진정한 사랑은 줄 수 없다. 모두가 다른 거지들 앞에서 동냥 그릇을 들고 서 있는 거지들이다. 거지는 언제나 자신이 황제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내면은 가난하기 짝이 없다. 거지는 타인에게 사랑을 적선하라고 구걸한다. 하지만 실제 타인에게 사랑을 적선하는 데는 아주 인색하다. 대가를 바라고 주는 사랑은 그럴 수밖에 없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장사일 뿐이다. 항상 상대가 주는 만큼만 상대에게 사랑을 주고 자신이 사랑을 준 만큼 상대로부터 사랑을 기대한다. 이는 상대를 이용해 먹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 모두가 마찬가지다. 모두들 사랑을 구걸하고 다닌다. 자신이 사랑을 구걸하는 사람 역시 자신에게 사랑을 구걸하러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 같다. 따라서 세상의 사랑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랑이다. 이런 식으로 서로가 서로를 속이는 사랑은 오래 갈 수가 없다. 조금만 지나면 상대도 역시 거지라는 사실을 깨닫고 실망하게 된다. 남자는 아름다운 여자를 보면 사랑이 넘치는 여자라고 생각한다. 이와 같이 여자는 매력 있는 남자를 보면 사랑이 넘치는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자신을 감추고 서로가 서로를 속이려고 한다. 그것은 고기를 잡기 위해 미끼를 던지는 것과 같다. 미끼로 자신의 겉모습을 장식하고 안으로는 바늘을 숨기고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랑은 며칠 만에 끝나고 만다. 서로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곧장 상대 역시 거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둘 다 말로는 사랑은 주는 것이야 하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사랑을 구걸하기 위해 접근한다. 모두가 하나같이 사랑을 주겠노라고 약속한다. 사랑을 하겠노라고 맹세한다. 하지만 구걸할 뿐이다. 세상 사람 모두가 거지다. 가슴에 사랑이 메말라 있는 사람은 누구나 거지일 수밖에 없다. 자신을 아는 사람은, 자신의 모습을 정확히 인식하는 사람은, 생각과 에고로부터 벗어난 사람은 사랑에 메말라 있지 않다.
생각과 에고로 살아온 그대 인생의 열매는 무엇인가? 아무것도 없다. 그저 생각과 에고를 맹목적으로 부여잡고 있을 뿐. 보통 사람들의 형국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면서 지푸라기를 붙잡고 있는 형국이다. 그런 사람을 보고 멍청한 사람, 지푸라기를 잡아서 어쩌자는 거요. 그걸 잡아서는 빠져 죽는단 말이오. 라고 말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그는 그냥 눈을 감아 버릴 것이다. 왜냐하면 그가 지푸라기를 지푸라기로 보게 되면 그의 유일한 희망은 산산조각이 나버리기 때문이다. 우리는 희망만을 바라보고 살아간다. 곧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희망 속에서 좀 더 참고 버틴다. 여태껏 이루어진 희망은 없지만 혹시 누가 아는가? 내일 기적이라도 일어나서 내 희망이 실현될지 나는 공상 속에서 살아간다. 오늘 이루어지지 않은 희망이 내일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그대의 희망을 실현시키고 싶은가? 그러고 싶다면 자신을 변형시켜야만 한다. 자신이 변형되지 않는 가운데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대는 이것을 지금까지 수없이 보아왔다. 수없이 많은 생을 거듭하면서 자신의 꿈을 성취하려고 하였다. 하지만 번번이 실패와 좌절만 거듭해왔다. 인간은 참으로 어리석게도 생을 거듭하면서 같은 게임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한다. 신의 이름으로 깨어나 황홀경을 노닐며 신 앞에서 사랑에 취하고 사랑이 넘쳐흐르는 흥겨운 잔치, 해탈을 집착하는 이는 누구인가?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 해탈을 구하지 않는다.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 해탈을 얻게 해달라고, 열반에 이르게 해달라고 신에게 기도하지 않는다. 신을 향한 참다운 헌신자는 해탈에 대해 묻지도 요구하지도 않는다. 이를 제대로 이해해야 한다. 왜냐하면 해탈에 대한 바람은 아주 미묘한 형태를 띤 에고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해탈을 향한 바람의 99%는 이렇게 아주 미묘한 형태를 띤 에고이다. 나는 해탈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 해탈을 바라는 주인은 아직도 나요. 에고이다. 아주 미묘한 에고일 뿐이다. 아직도 나가 주인공이고 이 나를 끝까지 버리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다.
해탈도 나의 해탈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해탈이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그것은 나로부터 해탈이다. 에고로부터 해탈이다. 그 외에 다른 해탈은 있을 수 없다. 나의 해탈 같은 것은 있을래야 있을 수 없다. 나가 어떻게 해탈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나는 굴레다. 속박이다. 나라는 것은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다. 나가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 나로부터 자유로워짐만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요가 수행자인 요기들도 해내지 못하는 해탈을 종종 헌신자들이 성취해내는 것을 볼 수 있다. 요기는 보통 나는 해탈을 원한다. 나는 해탈하고 싶다라고 말한다. 요기는 나와 관련 지어서 해탈을 생각한다. 요기가 해탈하기 전까지는 나라는 에고가 끝까지 버티고 서 있는 것이다. 해탈에 대한 바람을 아무리 정화해서 순수하게 만들지라도 바람은 바람일 뿐이다. 족쇄를 금으로 만들어 보라. 제 아무리 족쇄를 치장한다 하더라도 족쇄는 족쇄일 뿐이다. 사랑에 넘쳐흐르는 흥겨운 잔치. 이러한 경지를 맛본 사람은 해탈에 신경 쓰지 않는다. 해탈을 구하지도 않는다. 해탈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 해탈하게 된다. 그것만이 유일하고 참된 해탈이다. 거기에는 어떠한 바람도 욕망도 없다. 말할 수 없는 사랑 이야기. 단 한마디도 전해진 것이 없으니 벙어리의 꿀. 그는 맛을 보고 미소 짓는다. 이 수트라는 사랑으로 넘쳐 흐르고 있다. 머리만 버리면 사랑을 얻는다. 그리고 사랑의 비구름이 몰려와 사랑을 퍼붓고 그의 영혼을 흠뻑 적신다고 까비르는 노래하고 있다. 내면의 풍요로운 사랑은 다른 사람과 나누기 위해 넘쳐 흐른다고 노래하고 있다. 사랑은 더없이 드넓은 자유이기 때문에 해탈에 대한 마음조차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까비르는 말하고 있다. 사랑이야말로 해탈의 최고 경지이다. 사랑으로 삶을 살아본 자만이 안다. 그것은 생생한 체험의 문제이다. 이런 연유로 까비르는 사랑이 벙어리가 맛본 꿀과 같다고 말하는 것이다. 꿀을 맛본 벙어리는 그저 그 맛을 음미하고 미소 지을 뿐이다.
만약 벙어리에게 왜 웃는 거야? 라고 물으면 벙어리는 할 말이 없다. 그냥 미소 지을 뿐. 순수한 사랑에 취한 사람도 역시 그와 같이 웃을 뿐이다. 사랑에 취한 자도 벙어리가 되어버린다. 그래서 그 기쁨을 표현할 길이 없는 것이다. 깨달은 이의 참 존재는 말로서 설명할 수 없다. 깨달은 이는 꿀을 맛본 벙어리와 같다. 그는 그저 깨달음을 맛보고 미소 지을 뿐이다. 그 맛에 빠져보라. 그 기쁨 속으로 녹아 들어가라. 이 소중한 비밀을 이해하게 되면 이제 그대는 내면으로 떠나는 여행에서 의식이 진화하게 될 것이다.